음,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아주 흥미로운 자료들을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사 일에 선고된 대법원의 최신 형사 판례들인데요. 이게 그냥 뭐 법률 용어 나열 이런 게 아니고요. 이 판결들이 뭐 금융거래 정보라든지 개인정보 보호, 또 주택조합 문제, 요새 뜨거운 가상자산 관련 규제 뭐 이런, 심지어 형법상 범죄 행위를 어떻게 해석할 거냐 여기까지 우리 생활이랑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 핵심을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당신께서 이 복잡해 보이는 판례들 속에서 가장 중요한 통찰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한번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대법원 판결이라는 게 종종 우리 사회의 변화나 기술 발전을 반영하면서 법의 경계를 새로 설정하곤 하잖아요. 오늘 다룰 판례들은 특히 그 디지털 시대의 프라이버시 문제라든지 또 새로운 금융거래 방식은 어떻게 규제할 건지, 그리고 법 조항을 도대체 어떻게 해석하고 적용해야 하는가, 여기에 대한 어떤 중요한 기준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냥 결론만 아, 이렇구나 하고 아는 걸 넘어서 왜 그런 결론이 나왔는지 그 논리와 배경을 같이 살펴보는 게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주제부터 한번 풀어가 볼까요? 정보의 경계, 그러니까 프라이버시와 공개의 기준에 대한 건데요. 자, 소송 중에 법원 명령으로 상대방의 금융정보를 알게 됐다고 한번 생각해 보죠. 뭐 이런 경우들이 있겠죠. 이 정보를 내가 딱 쥐게 됐어요. 그럼 이걸 어떻게 다뤄야 할까요? 일단 법원은 음, 정보를 얻은 사람도 금융실명법이나 개인정보보호법상 비밀을 지켜야 한다, 이런 의무가 있다고 봤어요.
네, 그런데 중요한 건 거기서 딱 멈춘 게 아니라는 점이죠. 법원이 이 비밀 유지 의무 이거 인정하면서도 동시에 되게 흥미로운 가능성을 하나 열어뒀습니다. 뭐냐면 그 정보를 소송에서 자기 주장을 증명하거나 아니면 반대로 자기한테 제기된 혐의를 방어하기 위해서 정당하게 사용한다. 이거는 형법 이십 조의 정당행위에 해당할 수 있어서 위법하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겁니다.
잠깐만요. 그러니까 비밀은 지켜야 하는데 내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또 써도 괜찮을 수 있다. 어, 이거 뭔가 되게 아슬아슬한데요. 어디까지가 정당한 사용이고 어디부터가 아닌지 그 기준이 좀 애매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정확히 보셨어요. 그래서 법원도 그냥 무조건 된다는 게 아니라 모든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한다는 단서를 달았어요. 그러니까 정보를 어떻게 알게 됐는지, 왜 사용하려는지, 그 정보 내용이 뭔지, 또 이걸 사용했을 때 상대방 프라이버시가 얼마나 침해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다 저울질해야 한다는 거죠. 결국엔 아, 이 정도면 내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정말 최소한으로 필요한 범위 내 사용이다 라고 인정될 때만, 그때만 정당행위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상당히 신중한 접근이죠.
네, 무조건 허용은 아니고 아주 엄격한 요건 하에서만 예외를 인정한 거군요.
음, 정보보호랑 권리보호 이 사이에서 균형점을 찾으려는 고민이 보이네요. 자, 정보보호 관련해서 또 하나 흥미로운 판례가 있습니다. 성폭력 피해자 신상정보 공개 금지에 대한 건데요. 성폭력 처벌법에 보면 피해자 신상정보를 공개하면 안 된다는 조항, 제이십사 조 제이 항이 있잖아요. 근데 이 보호가 모든 성폭력 피해자에게 다 적용되는 건가? 이게 문제가 됐어요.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당연히 모든 피해자를 보호해야 할 것 같은데 법원 판단은 좀 달랐다고요.
네, 이 판결은 아마 많은 분들이 좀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법원은 그 법 조항의 문구를 아주 엄격하게 봤습니다. 법 조항을 자세히 보면요. 보호 대상의 제일 항에 따른 피해자라고 딱 한정을 해놨거든요. 근데 그 일 항은 피해자를 성폭력 범죄의 수사 또는 재판 절차가 진행 중이거나 진행되었던 피해자라고 정의하고 있어요. 그래서 법원은 이 보호 규정이 문자 그대로 수사나 재판 절차를 거친 피해자에게만 적용된다. 이렇게 본 겁니다.
어, 그럼 수사나 재판 절차를 공식적으로 밟지 않은 성폭력 피해자는 이 조항에 따른 신상정보 보호 대상이 아니라는 말씀이세요? 그건 좀 충격적인데요.
네, 판결의 논리를 따라가면 그렇습니다. 법원은 이걸 모든 피해자로 넓혀서 해석하는 건 법률에 쓰인 글자, 즉 문언의 의미를 벗어나는 거고 이건 결국 피고인에게 불리하게 법을 확장해서 해석하는 셈이 되니까 죄형 법정주의 원칙에 어긋난다. 이렇게 판단했어요. 죄형 법정주의라는 게 결국 어떤 행위를 범죄로 처벌하려면 반드시 사전에 명확한 법률 규정이 있어야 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설령 보호 범위를 넓히는 게 바람직해 보일지라도 법률 규정이 명확하지 않다면 법원이 마음대로 해석을 넓힐 수는 없다. 이런 입장을 취한 거죠.
아, 앞서 본 금융정보 판례에서는 그 정당행위라는 해석의 여지를 둬서 좀 균형을 찾으려 했다면 여기서는 죄형법정주의라는 대원칙을 딱 내세워서 법 문언을 아주 엄격하게 따른 거군요. 같은 정보보호 문제인데도 사안이랑 법 조항에 따라서 접근 방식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이 참 흥미롭네요. 자, 그럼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사업 규제 관련된 판례들인데 여기서 공통적으로 보이는 게 있어요. 법원이 형식보다는 실질을 보려고 한다는 점입니다. 먼저 민간임대주택 협동조합 관련 판례인데요. 요즘 주택조합 관련해서 말도 많고 탈도 많은데 이 사건에서는요. 조합이 직접 임대계약을 맺는 당사자가 아니에요. 그렇다 하더라도 사실상 이 조합 설립의 주된 목적 자체가 일정 수 이상의 주택을 공급하는 거다. 이러면 조합원 모집할 때 법에 따른 신고 의무를 져야 하냐. 이게 쟁점이 됐습니다.
네, 법원의 답은 그렇다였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계약서상 도장을 누가 찍었냐, 이 형식이 아니라 이 조합이 실질적으로 어떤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지고 운영됐냐는 거죠. 법이 왜 이런 신고 의무를 뒀겠어요? 결국 조합원들 재산권 보호하고 사업 투명하게 하라는 거잖아요. 근데 만약 형식적인 구조만 보고 판단하면 얼마든지 교묘하게 빠져나갈 수 있겠죠. 법원은 바로 이런 점을 생각해서 조합의 실질적인 역할과 목적을 기준으로 규제를 적용해야 한다. 이렇게 본 겁니다. 그러니까 형식 뒤에 숨은 본질을 보겠다. 이런 의지가 확실히 보이죠.
실질적인 목적과 기능을 따진다. 이게 요새 정말 뜨거운 감자죠. 가상자산 그리고 외환거래 관련 판례에서도 아주 중요하게 다뤄졌다고요. 예를 들어 볼까요? 해외 거래소에서 가상자산을 좀 싸게 사와요. 그리고 국내 거래소에서 비싸게 팔아서 차익을 남깁니다. 뭐 소위 김치 프리미엄 이용한 재정거래 같은 거죠. 이렇게 번 돈을 해외에 있는 판매자 혹은 그 사람이 지정한 사람의 국내 계좌로 계속해서 보내주는 행위. 이게 외국환 거래법상 등록해야 하는 외국환 업무에 해당할까요? 가상자산 거래인데 이게 왜 외환 문제랑 연결되는 건가요?
바로 그 지점이 핵심입니다. 법원은 가상자산이라는 어떤 새로운 수단을 썼다는 그 점에 현혹되지 않았어요. 그 행위가 수행하는 실질적인 기능이 뭐냐, 여기에 주목했습니다. 대한민국하고 외국 간에 돈을 주고받는 행위, 즉 지급 수령 행위를 그것도 사업으로서 계속 반복적으로 했다면 비록 그 매개가 가상자산이었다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는 외국환 은행이 하는 해외 송금 업무랑 기능적으로 똑같다고 본 겁니다. 따라서 이건 외국환 거래법상 기획재정부 장관에게 등록해야 하는 외국환 업무에 해당하고 등록 없이 이런 걸 반복한 건 불법이다, 이렇게 판단한 거죠. 새로운 기술을 이용해도 자금 이동을 규제하려는 법의 취지는 피해갈 수 없다. 이걸 분명히 한 겁니다.
아, 단순히 가상자산 거래다 이렇게만 볼 게 아니라 결국 돈이 국경을 넘어서 이동하는 그 기능 자체에 초점을 맞춘 거군요. 어, 굉장히 흥미롭네요. 관련해서 또 다른 판례도 있다고요?
네, 이 다른 판례는 여기서 몇 걸음 더 나아갔다고 볼 수 있어요. 규제의 그물을 더 촘촘하게 만든 셈인데요. 한 세 가지 정도 주요한 점을 짚어볼 수 있습니다. 첫째, 이런 미신고 영업, 뭐 특정금융정보법상 가상자산 사업자 미신고 같은 거 포함해서요. 이 책임을 누가 져야 하냐. 법원은 단순히 서류상 대표나 이름만 빌려준 사람이 아니라 그 영업으로 인한 권리와 의무가 실질적으로 귀속되는 주체, 그러니까 실제로 이익을 얻고 사업을 주도한 사람이 책임져야 한다고 명확히 했어요.
아, 소위 말하는 바지 사장은 소용없다 이 말씀이시군요. 실제 돈 벌고 결정하는 사람이 책임져야 한다.
네, 바로 그겁니다. 둘째, 설령 공식적인 사업자 등록증 같은데 이름이 안 올라가 있더라도 그 영업활동 전반을 실질적으로 지배하고 조종했다면 법률 용어로는 기능적 행위 지배라고 하는데요. 이게 인정되면 그 사람도 주범들과 함께 공동정범으로 처벌될 수 있다고 봤습니다.
배후에서 모든 걸 기획하고 지시한 사람도 결국 법망을 피할 수 없다는 뜻이죠.
실질적인 지배력을 행사했다면 배후든 뭐든 공범이 될 수 있다. 네, 알겠습니다. 세 번째는 뭔가요?
셋째는 외국환 거래법 관련인데요. 핵심적인 외국환 지급 수령 행위뿐만 아니라 거기에 직접적으로 관련되고 필수적으로 따라오는 부대 업무 있잖아요. 이것도 외국환 거래법에서 정하는 외국환 업무의 한 종류, 마목 기타 부대 업무로 봐야 한다고 확인했습니다. 예를 들면 뭐 환전이나 송금을 위해서 필요한 고객 관리라든지 자금 정산 같은 업무도 넓은 의미의 외국환 업무에 포함될 수 있다는 거죠. 사실상 관련 금융범죄를 좀 더 포괄적으로 규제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준 겁니다.
야, 정말 형식보다는 실질이네요. 사업 구조가 아무리 복잡하게 얽혀 있거나 뭐 최신 기술을 동원하더라도 그 행위의 본질 자체가 법이 규제하려는 목적에 해당한다면 결국 법의 테두리 안으로 들어온다. 이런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형법상 특정 행위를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에 대한 판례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것도 꽤 흥미로운데요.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 전임 회장이 후임 회장한테 인감도장이나 사업자 등록증 원본처럼 업무 인수인계에 꼭 필요한 물건들을 안 넘겨주고 버티는 상황 한번 생각해보죠. 언뜻 보면 후임 회장 업무를 명백히 방해하는 것 같은데 이게 과연 업무방해죄에서 말하는 위력에 해당할까요?
네, 상식적으로는 저거 업무방해 아니야? 이렇게 보일 수 있죠. 근데 법원의 판단은 좀 더 엄격했어요. 단순히 물건 인도를 거부하는 것, 그러니까 소극적 행위, 법률 용어로는 부작위라고 하는데요. 이것만으로는 일반적으로 업무방해죄의 위력으로 인정하기는 어렵다고 봤습니다. 위력이 되려면 그 소극적인 거부 행위가 상대방의 자유의사를 완전히 제압할 정도에 이르러서 마치 적극적으로 업무를 방해하는 행위와 동등한 형법적 가치를 지니는 수준이 되어야 한다. 이런 상당히 높은 기준을 제시했어요.
적극적 방해 행위와 동등한 가치라. 음, 그 기준이 조금 추상적으로 들리기도 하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차이를 말하는 걸까요?
예를 들어보면 좀 쉬울 것 같아요. 그냥 인감도장을 안 주는 행위, 소극적 부작위하고요. 그 인감도장을 몰래 가져가서 후임 회장 모르게 엉뚱한 계약을 막 체결해버리는 행위, 적극적 방해는 명백히 다르잖아요. 법원은 후자처럼 적극적으로 업무 수행을 불가능하게 만들거나 아주 심각하게 혼란시키는 수준에 이르지 않는 한 단순한 부작위는 위력으로 보기 어렵다는 취지입니다. 이 판결에서는 피고인이 후임 회장의 지위에 대해서 법적으로 다툼이 있는 상황에서 단순히 인계를 거부한 것이었고 또 후임 회장이 다른 방법으로 일부 업무를 수행할 수도 있었다. 뭐 이런 점들이 고려된 걸로 보여요. 물론 모든 부작위가 다 위력이 아니라는 뜻은 아니고요. 개별 사안의 구체적인 맥락 속에서 판단해야 한다는 점은 분명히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있는 것하고 적극적으로 망치는 것 사이에는 분명한 선이 있다. 이런 거군요.
업무 방해죄의 성립 범위를 좀 신중하게 해석하려는 태도로 보이네요. 자, 마지막 판례입니다. 하나의 행위가 여러 범죄에 해당될 수 있을 때 어떻게 처리하는지, 이른바 법조경합 문제에 대한 판례인데요. 만약 어떤 사람이 피해자를 마치 도구처럼 이용했어요. 예를 들어 폭행이나 협박으로 피해자 스스로 어떤 성적인 행위를 하도록 만들어서 유사강간이나 강제추행을 저질렀다고 쳐보죠. 이런 형태를 간접정범이라고 하는데요. 이 경우에 폭행이나 협박이 사용됐으니까 별도로 강요죄도 성립하는 걸까요?
네, 이 부분이 바로 법조경합 문제, 그중에서도 특별관계라는 법리가 적용되는 지점입니다. 법원은 유사강간죄나 강제추행죄가 강요죄에 비해서 더 특별한 법률 규정에 관계해 있다고 판단했어요. 왜냐하면 유사강간죄나 강제추행죄는 둘 다 폭행 또는 협박을 수단으로 쓴다는 점에서는 강요죄랑 공통되지만 거기에 더해서 성적 자기결정권 침해라는 특별한 보호법익을 다루고 또 성적 행위라는 더 구체적인 범죄 구성요건을 추가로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아, 그러니까 강요죄는 폭행 협박으로 인한 일반적인 의사결정의 자유침해를 다루는 좀 더 넓은 개념의 일반법이고 유사강간이나 강제추행은 그중에서도 성적 자기결정권 침해라는 특정 영역을 더 구체적으로 다루는 특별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군요.
네, 정확히 그렇습니다. 따라서 법원은 더 구체적이고 특별한 범죄인 유사강간죄나 강제추행죄가 성립하는 이상, 그보다 일반적인 범죄인 강요죄는 여기에 흡수되어서 별도로 성립하지 않는다, 이렇게 본 것입니다. 이걸 특별법 우선의 원칙이라고 부르죠. 하나의 행위가 여러 법 조항에 걸치는 것처럼 보여도 그 행위의 가장 핵심적이고 본질적인 측면을 가장 잘 포섭하는 특별한 규정이 있다면 그 규정만 적용해서 처벌하는 것이 법 적용의 혼란을 막고 명확성을 기할 수 있다는 취지입니다.
네, 한 사건에 대해서 뭐 이것저것 죄목을 다 붙여서 과도하게 처벌하는 걸 막고 법 적용의 체계를 좀 세우려는 노력으로 이해할 수 있겠네요. 자, 오늘 대법원의 최신 형사 판례들을 통해서 정말 다양한 지점들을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법원 명령으로 얻은 정보 사용의 그 아슬아슬한 경계, 또 사업 규제에서는 형식보다는 실질을 꿰뚫어보는 시선, 특히 가상자산이라는 새로운 영역에 대한 법적 평가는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뭐 업무방해나 법조 경합 같은 구체적인 형법 해석 기준까지 법원이 현실의 복잡한 문제들을 어떻게 풀어가려고 하는지 그 고민의 흔적을 좀 엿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다룬 판례들에서는 몇 가지 중요한 흐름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첫째는 상충하는 가치 사이에서 어떻게든 균형점을 찾으려는 노력입니다. 아까 금융정보 비밀 보장 의무하고 소송 당사자의 방어권 사이에서 정당행위라는 기준을 제시한 게 대표적이겠죠.
둘째는 법 문언에 충실하려는 원칙, 즉 죄형법정주의를 엄격하게 적용하려는 모습. 예를 들면 성폭력 피해자 정보 공개 범위 해석 같은 거요. 그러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그 문언이나 형식 너머에 실질적인 목적과 기능을 중요하게 보는 경향. 예를 들어 민간임대주택조합이나 외국환 거래법 해석 같은 거요. 이게 공존한다는 점입니다. 이런 법원의 판단 기준들은 앞으로 유사사건 처리에 중요한 선례가 될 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의 법적 규범이나 기준을 조금씩 변화시켜 나갈 어떤 동력이 될 거라고 봅니다.
네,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군요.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마지막으로 당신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법원이 이렇게 행위의 형식보다는 그 이면에 숨겨진 실질적인 의도나 기능을 점점 더 중요하게 판단하는 경향이 뚜렷해지고 있는데요. 이것이 예를 들어 인공지능의 책임 문제라든지 메타버스 내에서의 법률 관계 혹은 뭐 예측 불가능한 새로운 금융상품처럼 기존 법의 틀로는 딱 맞아떨어지지 않는 그런 미래의 영역들에서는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지게 될까요? 이런 실질 중심의 접근법이 앞으로 어떤 새로운 법적 해석과 규제의 문을 열게 될지 한번 상상해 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